여러분 안녕! 오늘은 체육대회 메이크업입니다. 진짜 엄청 오랜만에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. 곧 체육대회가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찍었어요. 일단은 제가 아까 스킨은 발라가지고 바로 이제 시작해볼게요. 그 전에 립밤 먼저. 되게 틴트도 중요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발라줬습니다. 그리고 앞머리는 잠깐 이렇게 옆으로 넘겨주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선크림을 먼저 이 제품으로 발라줄게요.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톤업 크림. 제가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거의 다 쓴 제품입니다. 퍼프를 이용해서 선크림을 흡수시켜줄게요. 선크림을 다 발랐으니까, 근데 되게 덥잖아요. 더우니까 톤업 더 잘 되는 이 제품으로 한 번 더 해줄게요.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데 톤업도 잘 되고 시원하게 발려서 좋아요. 좀 많이 늦기는 했는데 반 배정 잘 되셨나요? 이 말을 했나? 아, 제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. 아무튼 반 배정 잘 되셨나요? 되셨나요? 저는요 되게 잘 됐어요. 지금 한 애들이랑 지낸 지 2달이 넘었는데 그냥 좋은 것 같아요. 꽤 만족합니다. 어쨌든 아니 할 말이 솔직히 없어요 지금. 그리고 이거 쿠션을 해줄 건데요. 지금 제가 찾고 있는 게 있거든요. 그 쉐딩 브러쉬가 사라졌어요. 네, 잠시 소음이 있었던 점은 죄송하고요. 이거를 써줄 겁니다. 이거는 코드 글로 컬러 픽스온 프라이머 임팩트 21 아이보리.
이거를 이렇게 대충 문질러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데에다가 덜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좀 피부가 매끄럽지 못한 부분에 올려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좀 이게 피부 결을 좋게 만들어야겠다 싶은 부분에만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 턱 라인 여기도 한 번씩 이렇게 쓸어주고요. 그다음에 이제 쉐딩이랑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거 두 개 팔레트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. 베이스는 항상 똑같은 컬러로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브러쉬로 이거 한 베이스까지는 데일리 메이크업이랑 똑같을 거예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는 제가 새로 샀는데요. 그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시어 멀티 팔레트 05 핑크 플레어입니다. 일단은 어머, 베이스는 아까 깔았고요. 그 베이스 위에 올려줄 거는 이 색깔입니다. 이 색깔은 요런 브러쉬로 이거는 쌍꺼풀 이렇게 그쪽에 좀 환해 보이게 해줍니다. 이렇게. 그다음에 다시 이 브러쉬로 돌아와가지고 이 갈색깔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요. 애교살은 들이밀기는 싫으니까 이렇게 이걸로. 근데 이게 진짜 자칫하면은 그 판다처럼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아, 그리고 체육대회 좀 핑크핑크하게 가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요, 이 아까 여기 팔레트에서 핑크 색깔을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줍니다. 손으로 이 아랫부분까지. 벌써.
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여기로 와가지고 글리터는 쓰지 않을 거고 여기 눈 여기 아랫부분에 이 약간 붉은 갈색, 멀리서 보면 약간 붉은 갈색이거든요. 여기서 제일 붉은 계열의 갈색으로 쌍꺼풀 이 앞부분만, 쌍꺼풀 앞부분 이렇게. 그리고 남은 양으로, 진짜 남은 양으로 아래까지 쓸어줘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체육대회잖아요. 체육대회니까 좀 반짝반짝하게 해야 되겠다 싶으면요, 글리터를 진짜 올려주는 거예요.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살짝만 올려줘요. 이렇게 티가 나요. 티가 나긴 하네요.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쉐딩을 먼저 할게요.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태그인데요. 태그는 제가 매일매일 써가지고 이렇게 막 구멍이 나는 그 정도로 제가 아끼는 이렇게 여기 옆으로 이렇게 해줘요. 이 갈색 부분으로 여기서부터 계속 쓸어줘요. 약간 콧대랑 이렇게 계속 반복해가지고 해줘요. 제가 좀 쉐딩을 빡세게 해야 되는 코여서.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빡세게 안 하셔도 됩니다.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해주고 이제 콧볼 여기를 해줄 건데요. 이 여기 더 진한 갈색으로 콧볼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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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준 다음에 일단 제 턱 쉐딩 그게 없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고 하이라이터 이걸로 다시 넘어가서 이걸로 해줄게요.
해주고 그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까지 쓸어줘요. 해주고 약간 체육대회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블러셔 해줄 겁니다. 일단은 파우더를 먼저 해줄 건데 제품은 입큰 아니, 퍼스널 톤 코렉팅 블러 팩트 라벤더입니다. 이거 진짜 이만큼 썼어요. 제가 영상을 안 찍은 사이에 화장을 할 일이 많았어가지고. 그리고 이마는 그냥 찍지 않고 이렇게 양 조절 이렇게 해줘요. 그 다음에 먼저 1차로 해줄 그거는요. 항상 쓰던 건데요. 이거입니다. 릴리 마이데드 러브빔 미니 치크빔 증정용. 이걸로 여기를 먼저 베이스를 깔아요. 저는요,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블러셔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블러셔를 진짜 엄청 좀 심각하게 뽀용하게 올려줘야 돼요. 이런 파란색 색깔 좀 안 남는 퍼프로 두들겨요.